저는 오늘 출근한 지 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. 수요일 밤이에요. 지금 유퀴즈 보고 씻으러 가려고 하는데 좀 우울한 것 같아요, 저. 저는 원래 좀 우울한 사람이긴 한데 그래서 지금은 이유가 있잖아요. 시련을 겪고 좀 힘, 힘이 들었는데 그 와중에 제가 직업이 없었잖아요. 그런 불안함도 있는데 시련의 아픔까지 있어서 되게 힘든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지금은 어쨌든 취직을 다시 했으니까 걱정 하나가 줄었잖아요. 근데 왜 아직도 저는 이렇게 슬프죠? 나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어. 그냥 지금껏은 내가 직업도 없는데 남자친구까지 없어져서 슬픈 줄 알았는데 음, 그 중에 반이 해결됐는데도 이렇게 힘든 거 보면 아, 너 때문인가 봐. <laughs> 시련의 아픔이 이렇게 큰 건가요? 제가 요즘 출퇴근길이 평소에 다니던 거랑 좀 바뀌어서 되게 다른 길로 다니거든요. 그래서 걔랑 같은 동네에 사는데 걔랑 걔네 집이랑 우리 집이랑 중간까지 항상 같이 갔는데 음, 그 길을 매일같이 다니고 있어요. 원래는 그 길로 갈 일이 없었거든요. 근데 그, 그 매일이라고 해봤자 고작 지금 삼 일 됐는데 그게 생각보다 되게 힘들더라고요. 그 길을 하염없이 막 쳐다보고 있고 나 울 것 같아. <laughs> 아무튼 그 길을 맨날 왔다 갔다 아침 저녁으로 하는데 고작 삼 일이지만 생각보다 너무 마음이 힘들더라고요. 많이 속상하다는 이야기를 전합니다. 누구한테 전하는지 모르겠지만 <laughs> 아무튼 좀 전해보고요. 그래서 어쨌든 지금 직장을 다시 구했으니 어, 어떻게 보면 음, 이별의 아픔보다 이런 실생활에서 겪는 그런 건 더 큰 건가? 아닌가? 아무튼 물리적으로는 우리가 돈을 벌어야 되니까 돈을 버는 일이 중요하긴 하잖아요. 그, 그런 걱정을 하나 덜긴 했는데 아직도 이렇게 힘든 걸 보면 어, 돈이 다는 아닌가 보다. 혹은 돈이 좀 부족한가 보다. <laughs> 돈이 많이 부족한가 보다. 내가 돈을 더 많이 많이 벌 수 있었으면 덜 슬펐을까? <laughs> 음, 그래서 우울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. 안 그래도 우울한데 일까지 다녀야 해서 더 우울한가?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혹시 아시는 분? 그래, 그래서 저는 다시 태어나면 새가 될 거예요. 되게 색깔이 화려하고 아름다운 그런 새나 아니면은 까마귀? 까마귀 우는 게 좀 되게 재밌더라고요, 저는. 근데 저는 되게 재밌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제 유튜브에서 눈여겨보셔야 할 것은 저의 유머 감각이랍니다.
어, 잘 못 느꼈을 수도 있겠지만 저의 유머 감각을 바탕으로 이 유튜브 채널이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. 아시겠어요? 그러니까 그 점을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음, 쇼츠는 저의 약간 감성? <laughs> 저 되게 감성샷이나 그런 왜 그런 감성 릴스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그것이 저의 추구미입니다. 막 핀터레스트에 나오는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게 저의 추구미예요. 그래서 저의 쇼츠는 저의 감성샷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봐주세요. 아무튼 지간에 지금 열 시 반인데 전 또 후다닥 씻고 자야 돼요. 아직 첫 주라 그런지 맨날 새벽 네, 다섯 시에 자다가 여섯 시에 일어나려니까 아주 죽을 것 같은데. 그리고 잠도 안 와요. 막 열한 시 반, 열두 시에 눕는데 막 두 시 넘어서 잠들고. 이거 약간 패턴 고치려면 한 몇 주는 좀 고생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렇습니다.